안녕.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고 과목 중에 그나마 잘하는 수학을 해볼 건데 오늘 무슨 단원을 할 거냐면, 일단 우리가 6단원인 삼각형을 할 건데 삼각형의 내심이라는 단원을 할 거야. 내가 지금 이거를 도움을 받고 있는 교과서는 개념 유형이야. 개념 유형 23쪽부터 25쪽까지 할 거야. 일단은 삼각형의 내심을 알기 전에 우리 접점과 접선이란 걸 알아야 돼. 접점은 뭐냐면 이 선과 이 그 원이 만나는 지점을 접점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접점이라고 하고, 여기서 이렇게 뻗은 선 있잖아. 이거 이 선을 접선이라고 해. 이걸 해서 그러면은 이게 접선이야. 자, 이걸 이제 알면 좀 하기가 편해. 그래서 내접원은 뭐냐? 일단 내접원은 이거야. 삼각형 안에 이거 있지. 삼각형 안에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원, 이게 내접원이거든. 이 내접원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다각형, 응? 한 다각형의 모든 변에 이게 맞닿아야 돼. 한 다각형의 모든 변에 이 원이 닿아야 돼. 이게 뭔 소리냐면, 자, 만약에 내가 이렇게 네모를 그렸어. 그럼 여기 안에서 내접원은 여기도 만나야 되고 여기도 만나야 되고 여기도 만나야 되고 여기도 만나야 된다는 거야. 내 지점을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변을 모두 만나야지 내접원이라고 할 수 있지. 만약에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 원을. 그럼 내접원이 아니야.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도 안 되고 꼭 이렇게 모든 면을 다 만나야 돼. 그럼 이 내접원에서 내심이란 건 뭐냐? 이 내접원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 이걸 내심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내접원의 중심이란 걸 알 수 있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원래 수학이란 거는 만들어 놓고 특징을 알라고 하란 말이야. 안다고 알아라고 한단 말이야. 그럼 우리의 특징을 이제 하나씩 알아보자. 자, 이게 뭐 있냐면 세 내각의 이등분선은 여기서 하나 만나. 어? 뭔 소리냐면, 자, 세 내각의 이등분선 선은 여기 내심이라고 할게. 여기서는 내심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
만난다. 자, 뭔 소리냐면 세 내각이지. 세 내각의 이등분선. 세 내각을 두 번 2로 나눈 거야. 그래서 이렇게 딱 두 번이 나눠지면 이등분선이 되는 거거든. 자, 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나요. 네 점에서. 자, 그리고 내심에서 세변으로 이르는 길이, 세변에 이르는 길이는 같아. 같다. 뭔 소리냐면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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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좀 말을 잘못했는데 여기 세변에 이르는 길이는 같아. 내심에서 잠깐만 이걸 말할 수 있는 거야. 이런 걸. 자, 예를 들면은 여기서 있지. ID는 같고 IE도 같아. IF도 같아. 응? 근데 이거는 반지름의 길이. 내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야. 자, 세 번째로는 모든 삼각형은 일단 우리가 지금 모든 삼각형은 모든 삼각형의 내심과 뭐 내접원은 밖에 있을 수 있어도 내심은 삼각형 내부에 있어. 응? 모든 삼각형의 내심은 삼각형 안에 있다. 뭐 앞에 나갈 거 내심은 밖에도 있거든. 막 예각 삼각형이라고 하면은 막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막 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다가 만나고 막 그래. 근데 여기서는 내심은 삼각형 안에만 있대. 왜냐하면 삼각형 안에만 있는 거여야 되잖아. 그러니까 안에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우리 이제 특징도 알았고 이제 이걸 활용한 걸 한번 보자. 자, 여기 점 I가 내심일 때, 응? 이렇게 내가 한번 세 개로 나눠봤어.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더하기는 봐봐. 각 x 플러스 각 y 플러스 각 z는 90도야. 이게 왜 이러냐면 여기서는 이 두 각이 같거든. 이렇게 이등분선으로 나눴었잖아. 그럼 이 두 각이 같지? 맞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걸 다 더해봐봐. 그러면 2x 플러스 2y 플러스 2z잖아. 그럼 이게 180도잖아. 이걸 나누기 2를 하면은 이 식이 나와. 맞지? 우리 이거 다 더하면 180도잖아. 나누기 하면 이거 나오지. 그러니까 이 식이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여기 보면은 이각과 이각이 같고 아까 말했지, 이각 이각 같고 이각 이각 같아. 근데 이각과 이각을 합친 게 이각이고 이각과 이각을 합친 게 이거래. 그러면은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냐? 자, 여기 A가 있고 B의 크기를 알고 싶어. 우린 B를 알고 싶어. 그러면은 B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일단 90도에다가 90도 더하기 2분의 1 각 A를 하면 돼. 이 각에다가 나누기 2분의 나누기 2를 하고 여기다가 더하기 90을 하면 B가 나와. 이거는 여기서 이 식으로 설명할 수 있어. 알겠지? 자, 그리고 다음. 자, 내심의 활용 2. 자, 내접의 반지름의 길이와 삼각형의 넓이의 관계를 알 수 있어, 우리 이제. 자, 삼각형 ABC에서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내가 R이라 해볼게. 반지름의 길이를 소문자 R 이로 간다 고 할 때 우리 이렇게 나눴었잖아. 자, 이 R은 자, 우리가 나중에 할 때 우리가 넓이하고 이제 삼각형 길이하고 관계를 알아야 거잖아. 그러니까 R이라고 했을 때 내가 R은 만약에 넓이를 알고 싶어. 넓이를 내가 이거 알고 싶은데 우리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근데 막 갑자기 막 밑변 곱하기 옆 이런 거 나온단 말이야. 그럼 이럴 때 막 이렇게 세 각 주고 넓이 알고 싶은데 모르면은 이 식을 쓰면 돼. 2분의 1 곱하기 R에다가 곱하기 둘레, 정확히는 삼각형 둘레야. 이렇게 이 식인데 이 식을 좀 더 풀었으면은 2분의 1 R에다가 곱하기 AB 플러스 여기 BC 플러스 AC가 될 수 있어. 이거를 하면 이 식이 나오는 거지. 이건 아직 응용 문제도 한 번씩 할게. 자, 이제 접선의 길이를 알 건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A, B 이렇게 다 만나는 점을 내가 이렇게 이등분선을 했어. 근데 여기서 만나는 지점이 여기가 D, F, E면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 자, A와 D의, 자, 이 AT라는 선은 AF와 같을 수 있어. 그리고 BD라는 선 여기 있지? 이 선은 BE랑 같을 수 있어. 아니, 같아. 자, 그리고 CE는 CF랑 같아. 이게 왜 이러냐면 봐봐, 이렇게 나눴다 했잖아. 근데 이 선의 길이는 같고 이 선의 길이는 같잖아. 그러면은 이 선의 길이도 같단 말이야. 지금 얘 둘에서는. 그러면은 같은 삼각형이 되려면은 아까 전에 각도 말했지. 그러면 이 선과 이 선이 같아야 돼. 어쨌든 왜냐하면 이 선이 같고 우리 이 선을 합경으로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도 같았잖아, 방금 전에. 그러면 이것도 같을 수밖에 없어. 근데 여기 안 같다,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같아. 알겠지? 자, 그리고 여기도 다 마찬가지야. 이렇게 접선의 길이를 알 수 있고. 자, 문제를 한번 볼게. 문제는 내가 쓸 건데 나는 우리 아까 활용 1 했던 거 해볼게. 우리 아까 전에 활용에서 2 나와, 활용 1에서 2 맞지? 우리는 이걸 알고 싶어. 자, 이걸 알고 싶으면 식을 세워보자. 자, 여기 B라고 하면, 자, 내가 각 B를 알고 싶어. 각 B는 90도 플러스 분의 2의 각 이렇게 써주고 각 B, A, C야. 이걸 좀 더 이제 풀었으면은, 자, 90도 플러스 2분의 2 곱하기 50. 자, 이 식을 쓰면 90 더하기 25. 이제 이걸 더하면 115라는 결과가 나와. 그래서 이 각은 115도야. 다른 문제로도 뭐 이런 게 문제가 나오거든. 아니면 문제에서 막 이렇게 주고 여기 이 각 준 다음에 이 각을 줘. 그럼 이 각 구하라고 하면 만약 여기가 110이야. 그럼 여기는 몇 도야? 이걸 반대로 뒤집어서 하면 되지. 여기서 110에서 마이너스 90도를 해. 그러면은 20도지. 만약 20도에다가 그러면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지. 그럼 여기는 40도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 자, 다음으로는 우리 1번 했을 때 이렇게 나와주고 했던 건데, 우리가 이 X각을 구하고 싶은데 이 각과 이 각이 있어. 이 각 34도고 이 각 16도야. 우리 이 각을 구하고 싶어. 그러면 각 X 플러스 각 Y 플러스 각 Z는 90도랬잖아. 그럼 여기서 만약에 이걸 각 Y라고 하고 각 X, Z라고 하면은, 자, Y가 Z가 구해줬지? 그럼 각 X 플러스 34 플러스 16은 90도고, 자, 각 X는 이걸 두 개를 더하면 50이니까 90 마이너스 50을 해서 각 X는 40도라는 걸 알 수 있어. 알지? 자, 그리고 활용 2에 좀 어려운 난이도를 해볼게.
그려주고 원을 그려주면, 자, 우리는 지금 E, B, C, D, F, 아니, 다 있고 A 이렇게 있어. 자, 이 길이가 14cm고 이 길이가 5cm. 그럼 우리가 이렇게 줬어. 지금 줬어. 맞지? 우린 BE를 알고 싶어. BE를 알고 싶은데, BE는 뭐야? BE는 B에서 D까지. D랑 같지. 근데 우리가 BD는 몇 cm냐면 나는 AB에서 마이너스 AD를 해야 돼. 나와요, 나오고. 자, 우린 AD를 해야 되는데, 자, AD의 길이는 뭐야? AD의 길이는 AD의 길이는 AF랑 같다 배웠어. 그러니까 AD는 5cm지. 자, 이걸 대입을 하면, 자, BD 일단 구할게. BD는 AB가 14cm였지. 14에서 마이너스 5는 9. 자, 그래서 BE는 BD이기 때문에 9cm이다. 이렇게 풀 수 있는 거야. 자, 오늘 강의는 여기서 하고 일단 중요한 것들을 짚어줄게. 오늘 한 것 중에. 자, 오늘 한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 세 가지를 한번 뽑아줄게. 세 가지. 자, 일단은 이 삼각형의 특징이 중요하거든. 삼각형의 특징에도 뭐가 중요하냐면 이 두 번째 게 중요해. 이 두 번째 게 중요하고, 자, 그리고 여기도 이거 많이 쓰이는 거긴 한데 이 내심의 길이 두 개는 그냥 이게 이렇구나라고 알고 있으면 되는데 이게 잘 나와. 의외로 잘 나와. 이게 나는 풀어보니까 한 이게 더 잘 나오더라고. 2번 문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활용 있었잖아. 활용. 자, 이 접선의 길이 여기 근데 내심의 활용은 다 나오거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 식을 외우고, 자, 그리고 이 식을 외워줬어요. 외울 거는 이거 하나, 하나, 두 개, 한 세 개, 네 개 정도. 이 네 개의 식을 외웠으면 해. 그럼 오늘 이만 안녕.